이야기의 시작은 심장에 치명적인 병을 가지고 있는 소녀가 장래 희망을 적는 숙제를 끝내지 못하며 시작됩니다.
会いたい絶対に反対はし ないと思い ます。
삼 년 뒤 중학생이 된 마키노하라 쇼코는 길에서 주운 고양이를 계기로 사쿠타와 만났고 종종 그를 만나러 오곤 했었는데요.
だから
うん？
高校生に なった私は七輪。
그녀의 건강은 생각보다 빠르게 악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うん。
그리고 사쿠타는 반년 전 사귀게 된 연예인 여자친구 사쿠라지마 마이와 크리스마스의 데이트를
で もまたしばらく来られないかもって言ってました。
年末 年始はど こかに出かけたりする？
약속하며 평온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こんばんは、私です。
翔子さん？
うん。
落ち着いて、舞さん。
私は落ち着いてるわよ。
明日からは 私が 作りますね。
어느 날 어른의 모습을 한 쇼코가 갈 곳이 없으니 재워달라며 그들 앞에
明 日からは。
泊まるのは今晩。
나타났습니다.
中学生の翔子ちゃんとはどういうご関係ですか？
両方とも私、牧之原翔子です。そう みたいです。
쇼코는 사쿠타와 마찬가지로 사춘기 증후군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こ の姿じゃ家 にも帰れないし。
그녀의 경우는 고비를 넘겨 어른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어른이 된 자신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大好 きが三大 好きな言葉です。
사쿠타는 수년 전 어른이 된 쇼코에게 구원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에 대한 것은 이미 알고 있었고, 그 일을 계기로 그녀를 사랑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집에 찾아온 쇼코를 내쫓을 수 없었습니다.
作田 君も舞さんとの。
わかりました。どうしてもって言うなら私もここに泊まります。
개꿀.
作田、もう起きなさい。
おはようのチューがないと起きられません。
ならおはようのチューは私がしますね。
ダメです。
어른이 된 쇼코는 어린 자신이 바래왔던 모습, 즉 자신을 언제나 돌봐주었던 사쿠타를 향해 끝없는 애정을
翔子さん、体は 大丈夫なわ け？
大いに丈夫です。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쿠타는 오늘 동생 때문에 병원을 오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언제나 씩씩한 모습을 보여준 어린 쇼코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だから颯のことも両親に言い出しづ らかったんです。
사쿠타는 풀이 죽어있는 쇼코를 위해 언젠가 어른의 모습을 한 쇼코에게 들은 말을 어린 쇼코에게 해주게 되죠.
私が こんなか
ありがとうと頑張ったねと大好きが三大好きな言葉だってさ。だから牧之原さんはもっと甘えていいと思うよ。学生の 牧之原さんと話して いる間 に翔子 さんは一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사쿠타는 어린 쇼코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죠.
私、心臓の病気なんです。だからずっと大人になることは私にとっての夢でした。
あんな話を聞いたらどうしていいかわからなくなっちゃう。
とにかく明日もう一度病院に行ってみます。
그리고 다음날 쇼코는 심장이식을 받지 못하면 올해를 넘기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해주며
結局宿題を残したまま小学 校は卒 業しちゃいました。
でもこ れ牧之 原さんの字だよね。
자신이 어릴 적 하지 못했던 숙제를 보여주는데요.
少し考えて みるよ。
사쿠타는 종이에 적힌 일들이 어린 쇼코가 경험한 것이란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죠.
今の ところ。それで作田はどうするつもりなの？
どうするって？
翔子さんとの結婚。
며칠 뒤 사쿠타는 어른 쇼코에게 이끌려 막무가내식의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요.
お待たせしました。
お、移植 手術ちゃんと 受けられたん だ。
쇼코의 가슴에 있는 상처를 통해 쇼코가 무사히 수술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과 그녀가 미래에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翔子さん。
私 と江ノ島 のイルミネーションを見に行ってく ださい。
그리고 쇼코는 크리스마스에 어린 자신과 일루미네이션을 보러 가달라고 하는데요.
でも
楓ちゃん はにじゅうさんにち、はい。
그날은 마이와의 데이트 약속이 있었습니다. 다음날 사쿠타는 오늘도 어린 쇼코의 병실을 찾는데요.
もうお見舞いには来ないでください。
やだよ。
쇼코는 자신의 몸 상태가 한계에 가깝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あ、牧之原さん。
그리고 사쿠타 또한 증상이 계속 악화되어 가는데요.
どうなってんだよ。
그것에 대한 대답은 어린 쇼코에게 들을 수 있었죠.
翔子さん。ねえ、翔子さん。翔子さんの胸には僕の心臓があるんですね。
今のどういうこと？
舞さんと約束した待ち合わせ場所に向かう途中でした。作田君が交通事故に巻き込まれてしまうのは。
そっか。
全てを知ったのは手術の後。作田君に手術の成功を報告しようとして。
미래에서 온 쇼코는 자신이 사랑한 소년을 살리기 위해 크리스마스에 애인과 데이트 약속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嘘 ならいいの。
あの さ、舞さん。
새로운 약속을 강요한 것이었었죠.
作田には私との未来を選んでほしい。
の中に猫 と、さらに いちじかんにい ち どの確率で放射線を発する 放射性原 子と、そ の放射
그리고 본래에는 존재할 수 없는 자신의 심장이 같은 공간에 두 개나 존재해 타임 패러독스를 일으켜 사춘기 증후군이 악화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で、 ど こ行くんです か、舞さ ん。
그렇게 시간이 흘러 크리스마스가 되기 며칠 전 마이는 사쿠타를 데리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なん か懐かしいな。
このまま電車を乗り継いであの日より遠くに行くの。作田の方こ そ冗談はや めて。
마이는 크리스마스에 사쿠타가 사고를 당한 일을 없도록 만들기 위해 그와 함께 약속했었던 장소에서 최대한 멀어지려고 했습니다.
のどか や楓ちゃんに別れの 挨拶みたいなこ と言わないで よ。どうかしてる。作田が生きてくれるなら嫌われてもいい。ずっとこのまま一緒にいて、クリスマスが終わるまで、その後は嫌いになっていいから。
사쿠타는 울며 부탁하는 자신의 애인을 위해 자신의 첫사랑이었던 쇼코에게 자신의 심장을 주겠다는 생각을 그만하게 됩니다.
舞さんをあんな風に泣かせたくなかった。あんな風に。ごめん、翔子さん。僕は生きたい。舞さんとずっと一緒にいたい。
よく言えました。舞さんを幸せにするんですよ。
그리고 며칠 뒤
作田君、翔子ちゃんのお母さんがね、作田君を翔子ちゃんに会わせてあげたいって。
うん。
사쿠타는 쇼코를 보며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作田君は頑張ったね。よく頑張りました。
그리고 그녀를 위해 죽어주기를 하게 되죠. 하지만 그것은 실수였습니다.
残念です。
마이는 사쿠타가 약속 장소로 향할 것이란 것을 알고 있었고 그를 구하기 위해 대신 차로 뛰어든 것이었죠. 결국 사쿠타는 마이와 함께하는 미래도 자신의 심장을 이식받아야 할 쇼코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誰でもいいから、誰か舞さんを助けて。
舞さんを 助けるのは作 田君の役目で すよ。
그리고 절망을 맛보고 있는 사쿠타의 앞에 자신의 심장이 아닌 마이의 심장을 이식받은 쇼코가 나타나는데요.
違い ますか？現 在ではないん です。
쇼코는 지금 사쿠타가 경험하고 있는 것은 미래를 꿈으로 보고 있는 것이라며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그를 과거로 보내주게 되죠.
こうしたのは作田君です。心 当たりはあり ませんか？おやすみなさい、作田君。
그렇게 현재로 도착한 사쿠타는 자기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것을 설명했지만
分からず屋だな、僕は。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를 믿지 않았던 그는 모든 것을 부정하려 했습니다.
ふ ざけてんかないと
그래서 사쿠타는 자신과 마이를 구하기 위해 우선 마이를 만나 약속 장소로 오지 못하게 했고
お 願いだ からここ にい てください。お願いだから。
쇼코와 작별 인사를 하며 약속 장소로 뛰어가고 있는 자신에게 향했습니다.
さよなら、翔子さ ん。
バイバイ、作田くん。
그리고 자기 자신을 구하며 미래에서 사쿠타와 쇼코가 올 수 없는 세계를 만들었죠.
そっか、こうなんのか。僕が奪ったんだ、牧之原さんの未来を。ただいま。
おかえりなさい。
くっつくな。
그리고 사쿠타는 바뀐 과거가 꿈의 형태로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シスコン が重症 化したのか。
今朝嫌な夢を見たんだって。
꿈의 형태로 자신의 기억을 과거로 전달할 수 있다면 쇼코의 사춘기 증후군을 막을 수 있지 않냐는 가설을 세우게 됩니다.
なあ 双葉、牧之原さんの思春 期症候群今も 続いてるんだよな。
似たような夢な ら私も見 た。
하지만 그렇게 하면 어릴 적에 어린 쇼코를 만난 자신도 없어지게 되기에 지금까지의 모든 인간관계가 사라질 수도
自宅 で放心してるあずさ川をうちに 連れてくる夢。
じゃあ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쇼코를 내버려둘 수 없었고 자신들은 인연으로 다시 맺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며 쇼코가 있는 병원으로
必ず舞さんを見 つけるから。
そしたら
향합니다. 그런데 쇼코는 미래의 자신이 한 일들을 꿈을 통해 모두 알고 있었죠.
夢じゃないんだ、牧之原さん。
過去をやり直しても私の病気を治すのは難しいと思います。全部知ってます。私、作田さんを苦しめてたんですね。全部私に 任せてください。
그리고 사쿠타가 하려는 것까지 알게 된 쇼코는 모든 것을 떠안기로 결심합니다.
絶対に作田さんを幸せに。だから。
그렇게 그들은 쇼코의 병실 앞에서 잠깐 잠에 드는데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은 다시 꿈이 되어 장면은 어릴 적 쇼코로 바뀝니다. 어릴 적 쇼코는 미래의 자신과 사쿠타를 구하기 위해 그날 끝내지 못했던 숙제를 끝내며 그들을 만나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죠.
書けました。
カルボナーラ。
하지만 사쿠타의 인간관계는 쇼코를 만나지 않았음에도 전과 같았는데요.
う ん、やっぱりこっ ちにして。
そんなにダイエットしなくても双葉は 別に膨 らん でない。
그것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기억을 꿈의 형태로 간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본래라면 쇼코가 죽었던 해 일월 일일 그들은 쇼코라는 존재가 있었다는 것은 까맣게 잊은 채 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だっ たらお札で。
は
ドナーを待つ心臓 病の女の子。
마이가 얼마 전에 심장병을 가진 소녀를 연기한 촬영 장소로 사쿠타를 데리고 갑니다.
オ ファーがあっ
그런데 그곳엔 병을 극복한 쇼코가 있었습니다.
あ、あの子。
早く。
그렇습니다. 꿈으로써 쇼코라는 존재의 영향을 받은 마이가 심장병을 가진 소녀를 연기하여 장기기증붐을 일으켜 쇼코는 다른 사람의 심장으로 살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만난 적이 있을 리 없는 현재였지만 사쿠타는 쇼코를 알고 있었죠.
牧之原さん！